안녕하세요. Hello 조마스입니다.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투를 처음 해보는 친구들이나 아직 플레이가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 몇 가지 팁을 얘기해 볼 거예요. 오, 역시 인기가 많아. 그럼 이제부터 시작! 전등을 찾으면 레이저 태그 플라자로 가지고 와서 요렇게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있는 기계에 집어 넣으면 됩니다. 요렇게요. 가스 컨테이너나 귀엽게 생긴 루키도 요렇게 같은 장소에 있습니다. 음, 귀여워. 자, 이번에는 느낌표가 떴어요. 옐로우나 블루가 이렇게 나를 발견하면 느낌표가 뜨죠? 하지만 저기 멀리서 발견했을 때는 중간에 느낌표가 이렇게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느낌표가 사라지면 발견되지 않습니다. 안심해도 돼요. 음, 시안 안녕? 와, 옐로우! 어, 저 친구 잡혔다. 오, 하늘로 끌려 올라가. 와, 나도 발견됐어. 어떡해? <laughs> 이렇게 옐로우에게 잡히면 꼼짝없이 공중으로 끌려 올라갑니다. 하지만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안전한 곳을 찾아 점프를 하면 살아날 수 있어요. 으! 나는 죽었다. 너무 늦게 점프를 하면 놀이동산 밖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다른 친구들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까지 나는 다시는 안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오, 이렇게 밖에서 배회하다가 다른 친구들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얘들아, 나 안 보이냐? 안 보여? 나는 투명인간인가? 여기는 퍼플의 집이에요. 퍼플은 어딘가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모르고 이렇게 다녔다간 쓱 나타난 퍼플에게 잡혀서 <gasps> 땅속으로 이렇게 끌려 들어갑니다. <laughs> 깜짝이야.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한번 높은 곳에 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도망쳐서 기다렸다가 퍼플이 사라지고 다시 뛰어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기다리다가 퍼플이 또 사라지면 다시 뛰고 이런 식으로 기다렸다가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퍼플에게 잡혀요. 사실 그린은 그렇게 무섭지 않아요. 하지만 박스를 쓰고 있더라도 이렇게 그린의 몸에 닿으면 잡히게 됩니다. 주의하세요. 루키를 들고 가다가 박스를 쓰게 되면 이렇게 루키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면 위험이 사라지고 난 뒤에 저 루키를 주스러 다시 가야 돼요. 다시 한번 살펴보면 박스를 쓰면 들고 있던 루키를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음, 루키 귀여워. 길을 걷다가 갑자기 레인보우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이렇게 입구가 좁은 곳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에는 레인보우 친구들이 들어올 수 없어서 잡히지 않아요. 오, 블루 안녕.
착각하면 안 돼요. 입구가 넓은 곳은 블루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어서 으! 이렇게 잡힙니다. 등강기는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이동할 때 쓰는 아주 유용한 수단입니다. 어, 저기 밑에 블루가 보이네요. 하지만 유사시에 이렇게 블루한테 발견됐다. 어떻게? 도망쳐! 이렇게 도망칠 때에도 오, 왜 작동이 안 돼? 빨리 빨리! 이렇게 등강기를 타고 쉽게 도망칠 수 있습니다. 오, 살았다. 자, 이렇게 레인보우 친구들에게 발견되었을 때 놀이기구를 타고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친구들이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아요. 오, 이제 없지? 음. 새롭게 돌아온 레인보우 프렌즈 챕터 투. 친구들, 오늘도 재밌게 플레이하세요. 안녕.